오늘의 주제를 속광 뭐라고 했죠? 속광?
속광 메이크업.
속광 메이크업. 아, 그게 또 요즘 유행인가 보죠?
완전요.
아, 그래요? 그게 누가 그렇게 속광이 막 예뻐요?
장원영 님도 그렇고 닝닝 님도 그렇고 요즘 윈터님 그냥 이쁜 연예인들 다 전부 다.
네. 네. 아, 요즘 연예인들이 다 그렇게 속광 메이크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야, 근데 그분들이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피부도 광이 나야 되겠지만은 예쁜 곳에 빛을 받아서 예쁜 곳이 빛이 나야 되는 거잖아요. 처진 얼굴이 처진 곳에 빛이 나면은 아무리 광이 나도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얼굴형이 뒷받침이 되고 나서 반짝반짝해야지 엉뚱한 데가 반짝반짝하면 되질 않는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얼굴형이 준비가 됐습니까?
<laughs> 아, 너무 뼈 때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 아무리 피부가 좋으면 뭐예요. 얼굴형이 좋아야 그게 반짝반짝 하는 건데.
저 하고 싶은 데 있어요.
어디요?
여기 약간 꺼진 데 있거든요. 볼라인, 볼필러 좀 해주세요.
괜찮아요. 그 정도면. 살만해, 살만해요.
<laughs> 아, 물어보셨잖아요.
<laughs> 아무튼 옛날에는 물광이 유행했던 적이 있었어요.
<laughs>
10년 전쯤에. 그때 어떠셨어요, 기분이? 아, 너무 피디님은 10대 때라서 <laughs> 물광 시대가 아닌 거죠?
보긴 봤는데 그때는 너무 물광 느낌이 아니고 약간 기름 느낌처럼.
네. 네. 개기름 느낌 맞았죠?
음.
그쵸, 그쵸. 저도 그런 생각이었어요, 옛날에. 개기름 번질번질하게 해놓고 그게 왜 예쁘다는 거지?
그러다가 중간에 윤광도 한번 있었어요.
윤광도 뭐야.
윤광은 그거보다는 좀 덜 심한, 예, 약간 개기름이 아니라 그래도 좀 뭔가 무광과 유광의 중간 정도 그 시기가
<laughs> 네.
음.
있었어요, 중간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제 취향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매트한 게 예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고, 광이 난다는 거는 이제 여성들끼리 좀 좋아하는 것도 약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어요.
피부가 좋아 보이잖아요.
일단 볼록해야 될 곳이 볼록하고 거기에 반짝반짝 빛이 나면 건강해 보이고 좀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자분들에게 광에 집착하니까 오늘 어떻게 하면 광이 생길 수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시작 전에 이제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어떤 광이 나는 시술이 궁극적으로는 좋은 시술이 있지만 어떤 레이저를 받아도 직후에는 대부분 다 좋아 보여요. 그래서 뭐 탄력 레이저를 받아도 어머 피부가 좋아졌네? 울세라 받고 피부가 좋아졌네? 이런 얘기가 왜 나오냐면 피부 관련 레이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처가 나잖아요, 속에. 대부분의 레이저들이 피부 속에 상처를 내고 회복하는 힘을 이용하는 건데, 상처가 얼굴에 있으면 우리 몸의 성장인자들, 염증 물질들이 모이면서 피부가 환해져요. 제가 옛날에 자전거 타다가 얼굴 한번 가른 적 있잖아요, 겨울에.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고 나서 한 2주 지난 후부터 피부 좋아졌다 그러지 않았어요?
작년 겨울에. 장모님이 딱 보더니 자네는 얼굴에 뭐 했나?
<laughs> 상처는 오른뺨에 났는데 그걸 회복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만 나오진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얼굴이 번쩍번쩍.
<laughs> 자전거 타다 넘어졌는데요. 예. 예.
아.
맞아요.
갈아야 되나요, 피부를? <laughs>
<laughs> 진짜 뭔가 그 저의 아픔 속에 약간의 희망이었다, 그때.
아, 얻은 게 있네요.
음.
<laughs> 또 넘어져. <laughs> 그래서 일단 피부에 상처를 주는 레이저들은 속에 이런 레이저를 하면 할수록 또는 피부 시술들을 하면 할수록 기본적으로는 피부가 좋아지는 거는 맞아요. 괴롭힐수록 우리가 정해진 어떤 포텐셜 안에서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반짝반짝하는 게 생길까? 컨닝을 좀. <laughs> 일단 가장 큰 적은 난반사 때문에 빛이 광이 안 나는 거잖아요. 피부가 울퉁불퉁하면 광이 안 날 텐데 기본적으로 우리 여드름 아직도 나고 계신 우리 청춘 피디님 <laughs> 광이 좀 울퉁불퉁한 때문에 광이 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드름이 없어야 된다. 여드름이 없어야 되고 또 여드름 흉터도 없어야 되는데 좋은 소식은 이 두 가지는 치료가 확실히 되잖아요. 여드름은 약 먹고 약 잘 바르고만 해도 잘 낫고, 그 다음에 압출만 열심히 해도 사실은 잘 나아요. 이게 좀 뒤 약간 옆으로 샌 얘기인데 제가 여드름으로 재미를 돈을 많이 못 벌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여드름 아예 안 하지만은 왜 웃으?
이 얘기는 넣어야 될까?
<laughs> 아무튼 여드름은 무슨 되게 고가의 시술 막 200만 원, 300만 원짜리 시술을 안 해도 좋아진다는 거예요. 웬만하면 좋아져요. 그러니까 약 먹고 발라도 좋아지고 기본적인 압출만 열심히 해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또 그게 안 되면 고가의 시술 하면 좋죠. 근데 처음부터 무조건 난 너무 내 인생에 막 여드름이 외인수니까 이거를 통해서 내가 막 수백만 원씩 써야 되겠다 생각 안 해도 일단은 좋아질 수 있다. 너무나 좋은 소식 아닙니까? 여러분 박수. <laughs> 눈에 영혼이 없는데?
<laughs> 피부가 좋으셔서.
<laughs> 여드름 안 나는 피부라서 관심이 없어서 그래요. 그 다음으로는 여드름 흉터 있잖아요. 여드름 나고 나면 흉터, 그 얼룩얼룩한 색소 침착 같은 경우는 그냥 안 나면 돼요. 저절로 좋아져요. 그거는 치료할 필요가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오늘부터 여드름 안 나죠? 그럼 내년에는 그거 없어요. 색소 침착이. 근데 문제는 패인 흉터들 있잖아요. 그게 너무 심하고 큰 흉터만 아니면 치료하면 반드시 좋아져요. 그래서 울퉁불퉁한 거 있으면 치료를 꼭 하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요.
질문.
아, 네네네네네.
어떤 흉터 치료를 받으면 될까요?
여드름 흉터 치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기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술자가 얼마나 상처를 세게 내고 회복을 잘 시킬지를, 그런 노하우가 중요한 거지 어떤 막 새 레이저 기계가 나와서 치료가 잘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옛날에 유튜브 중에서 어떤 의사가 바늘 하나 딱 들고 나오면서 저는 이 바늘로 여드름 흉터를 다 치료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바늘로 여드름 흉터를 막 낸 다음에 다시 잘 회복하게 해서 치료를 하는 거였는데 사람들이 댓글에다가 야, 무슨 사술도 아니고 무슨 허준이야? 이거 침 하나로 다 치료가 되게 라고 했는데 저는 그게 치료된다고 생각해요. 충분히 상처 내고 회복 잘 시키면 상처가 회복되는데 시술 받는 사람이 아니 선생님 이런 노하우를 다 풀면은 사람들이 이거 다 따라하면 어떡해요? 힘들어서 못 따라한다고 약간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각자 기계는 다르더라도 얼만큼 상처 내고 회복할 건지 그 결정을 잘 해주면 치료가 된다. 노하우가 중요하지 장비는 중요하지 않다. 네, 답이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사마귀 있는 분들 은근히 많거든요. 특히 20대 후반쯤부터는 양쪽에 사마귀, 편평사마귀 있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까 울퉁불퉁이 있으면 빛이 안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울퉁불퉁을 치료를 해줘야 되고, 아, 나는 점인 줄 알았는데, 나는 색소인 줄 알았는데 병원에 일단 한번 가서 물어보세요. 두께감이 있으면 사마귀일 가능성이 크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
네.
사마귀 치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사마귀 치료는 레이저랍니다. 레이저로. 레이저로 지지면 되는데 재발이 많아요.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빼도 재발이 한 두 달쯤 지나면 5%쯤 되거든요. 네, 10% 할게요. 좀 넓게 잡고 90%씩 두 번 치료하면은 몇 프로 치료되는 거예요? 여러분 암산.
99%.
<laughs>
그래요?
네.
야,
역시 0.01%.
종종의 눈빛 좋았어.
야, 머리 좋다. <laughs> 맞아요. 그래서 두 번 정도 치료를 연달아 하면 99% 치료된 거예요. 그러면 일부는 또 재발하죠, 언젠가는. 하지만 1%로 줄인 다음에 조금씩 재발하면 또 한 5% 재발했다. 그럼 또 제거하면 5%를 90% 제거하면 또 몇 프로 치료가 된 거예요?
네? 딴 생각했는데.
5%가 <laughs> 아, 머리는 좋은데 학생 집중력이 없군요.
<laughs>
<laughs> 사마귀가 1% 남았어요. 그게 다시 슬금슬금 재발해서 5%가 됐어요. 그걸 다시 90% 확률로 치료하면은 몇 프로 남은 거죠? 0.5%. 예.
아, 네. <laughs> 이 치료하는 방법은 점 빼듯이 빼는 거예요. 점 빼는 레이저로 지져가지고 거기다 반창고를 붙이는 거거든요. 빨리 말을 돌려야 돼. <laughs>
아, 점 빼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점 빼는 것보다 훨씬 안전해요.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부담 없이 가서 하면 좋겠고, 너무 키우지 마세요. 사마귀는 점점 좀 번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몇 개 안 났을 때 치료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모공이 울퉁불퉁하면은 광이 안 날 거 아니에요. 당연히 아까 울퉁불퉁이 없어야 광이 난다고 했으니까. 근데 슬픈 소식 하나 전하자면 모공이 많이 좋아지기는 조금 힘들어요. 이거는 진짜 타고나야 되는 거고, 애초에 건성으로 타고나야 모공이 없는 건데, 그러면 영원히 포기할 거냐? 그러지는 않고 모공 치료도 조금씩 하세요. 모공 많은 사람들이 여드름이 많이 나고 여드름 흉터도 있기 때문에 여드름 흉터 치료를 하세요. 그럼 여드름 흉터 치료랑 모공 치료랑 비슷한 점이 많아요. 기계도 같고 치료하는 방법도 비슷하고, 여드름 흉터 치료하다 보면 모공 치료도 조금 된다. 피부가 처지면 모공이, 동그란 모공이 쭉 늘어져 보이면서 되게 심해 보이거든요. 처지지 않게 하는 그런 치료도 필요해요. 처지지 않게 하는 거 생각나는 뭐 시술들 있습니까? 피디님 혹시 이제 서당계에 3개월? <laughs> 탄력 레이저 맞아요.
탄력 레이저.
그래서 울세라, 슈링크, 써마지 또는 덴서티 이런 탄력 레이저 시술을 하면 피부 처짐을 막아주잖아요. 그럼 모공이 늘어지는 걸 막아주니까 나중에 광이 막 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피부가 좋아 보이고, 아까 환해진다고 했잖아요. 그런 레이저들 하면. 그러면서 모공도 조금 tightening이 좀 되니까 전보다 낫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제 절망적으로 늘어졌다. 이제 30대 후반을 지나 40대가 돼서 진짜 늘어진 게 보이면 실리프팅을 해도 모공이 조금 좋아져 보여요. 늘어졌던 모공이 줄어들면서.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잔잔바리들 말씀드리면 각질 제거 하면 좀 광이 나잖아요. 또 그 맛을 못 잊어가지고 각질 제거 맨날 하는 분들 있잖아요. 일단 하는 게 도움은 되는데 한 달에 한 번 또는 피부 상태 좋으면 두 번 정도까지만 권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희 병원에서 하는 필링이 뭐 있다고요?
블랙필이요.
여러분 블랙필 하십시오. <laughs> <laughs> 중요한 일 있을 때 한 번씩 하십시오. 근데 이제 필링은 가볍게는 사실 올리브영에 있는 제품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병원에 안 와도 돼요, 사실.
음,
그리고 필링하고서 중요한 게 보습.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특히 건성이신 분들은 꼭 보습을 빵빵하게 해주셔야 돼요. 팩 붙이시고.
네네. 네.
또 질문.
아, 네네.
피부과에서 필링하는 게 많잖아요.
네.
무슨 말씀하신 블랙필도 있고, 저 들어본 게 아쿠아필도 있고,
네. 네네. 뭐 요즘에는 라라필도 있고 밀크필도 저희 옛날에 했었고.
뭐가 다른 거예요?
아, 근데 이름만 필이지. 아까 아쿠아필이랑 그다음 블랙필은 이름만 필이지 아쿠아필은 아예 또 다른 거라서, 네, 블랙헤드 끝에만 녹여서 이제 닦아내는 거라 가지고 아예 또 달라요. 네, 그냥 지금 말씀드린 건 각질 제거.
아,
근데 사실 요거를 집에서 하셔도 돼요.
음,
<laughs> 집에서 하시고, 다만 병원에서 하려는 거는 조금 이런 것도 같이 노리는 거예요. 병원에서 하는 건 조금 센 걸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집에서 센 거 맨날 하다가 부작용 생길까 봐 사실 화장품용 제품들은 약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소개팅 있다, 중요한 행사가 있다 이럴 때 하시고, 그 다음에 각질을 조금 두껍게 깎아내면 피부의 턴오버가 좀 빨라져요. 네, 그래서 또 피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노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또 잔잔바리로 이마 보톡스가 있어요. 이마를 아무래도 눈이 처진 사람들이 이마를 자꾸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면 이마에 주름이 샥 잡히잖아요. 잔주름 때문에 광이 사라져요. 근데 이마 보톡스 맞으면 쌍꺼풀이 좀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두께가 좀 되는 사람만 맞을 수 있는데, 이마 두께가 좀 되는 사람이 이마를 자꾸 이렇게 치켜 뜬다 그러면 보톡스 맞아서 조금 내려오게 하면 피부가 원래 광을 도드라지게 다시 살아나게 할 수 있습니다.
꿀팁이네요.
아, 꿀팁이에요? 시청자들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 마음이 좋네요. 아, 그 다음에 피부 자체가 노화되면은 탄력을 잃고 피부 결도 푸석푸석해지니까 피부 노화 방지를 위한 시술도 있죠. 요즘은 리쥬란, 그 다음에 쥬베룩 스킨, 볼륨 말고 스킨이요. 그 다음에 옛날에는 뭐 엑소좀도 좀 유행했었던 것 같고, 더 옛날에는 PRP 유행했던 것 같고, 이런 피부가 좋아지는, 피부를 어리게 만드는 그런 시술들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레이저 중에 그 여드름 흉터 치료 중에 프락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참 피부 노화 방지에 참 좋은데 이게 또 유행이 아니라서 안 하는 그런 면도 있어서 좀 아쉽다 이런 것도 있고, 또 바늘고주파도 여드름 흉터 치료에 도움되고, 저희는 버추 기계가 있죠. 그런 걸로 바늘고주파도 그 노화 방지에도 피부 결에도 도움이 되는데 유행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막 널리 홍보가 안 돼가지고 안 해서 아쉬운 점이 있다 이런 게 있네요.
음, 음,
바늘고주파는 옛날에 인트라셀이라는 기계로 한참 유명했었죠.
맞아요. 기계가 역사가 오래되면 뭔가 기계 회사들이 전국에 다 팔았잖아요, 기계를.
<laughs>
그다음부터는 <laughs> 마케팅을 안 하고 요즘에는 막 요즘에 그 레이저들도 버스 옆구리 광고에 붙이고 버스
잊혀져. <laughs> 네.
음,
정류장에도 뭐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붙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병원 전국에 다 팔고 나니까 <laughs> 더 이상 뭘 안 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 그래도 포텐자가 광고를 좀 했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식으로 이게 좋은데도 사장돼가는, 좀 유행이 아니라서 안 하는 그런 시술들이 있어가지고 아쉽다.
예. 네.
그리고 아까 각질 제거에서 이제 팩으로 잠깐 넘어갔다가 잠깐 지나갔는데 사실 겨울에는 팩만 열심히 해줘도 이게 윤광이 나요.
아, 맞아요. 맞다, 맞다. 그
음.
네, 네, 수분 공급.
얘기를 빼놨네요. 맞아요.
음.
우리가 얼굴에서 물이 빠져나가면 누래져요. 그래서 나이 들수록 얼굴이 누래지는 게 우리가 얼굴에 물을 품을 수 있는 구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걸 되살려주는 게 아까 PRP, 그 다음에 뭐 리쥬란 이런 시술들인데 그걸 열심히 해주고 소개팅 전 중요한 일이 있다 그러면 수분 공급을 많이 해가지고 뽀얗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 얼굴형 자체가 예뻐야 좀 볼록해야 예쁜 곳이 반짝반짝해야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눈 밑에 꺼진 데가 있거나 아니면 뭐 이마나 볼이 꺼진 데가 있으면 필러나 뭐 지방이식 이런 걸 해가지고 예쁜 곳이 반짝반짝 할 수 있도록 볼륨을 먼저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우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콜라겐 부스터도 요즘 많이 하는데 사실 저는 그게 컨트롤하기 참 어렵다고 생각해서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내키는 시술은 아닌 것 같아요.
스컬트라나 쥬베룩 볼륨 같은 거요.
네, 울트라콜 이런 것들은 되게 잘하고 유명하고 많이 한다는 데서 하고 오셨는데도 볼륨이 적게 자라나오거나 또는 많이 자라나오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컨트롤이 잘하는 사람에도 쉽지 않구나 하는 걸 최근에 계속 느끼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정말 스킬들이 발전을 하면, 의학이 발전을 하면 그때 좀 사용해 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속광이 나기 위한 피부 조건 세 가지 치료법 말씀드렸어요. 여드름 치료, 여드름 흉터 치료 첫 번째, 그 다음에는 사마귀 치료, 세 번째는 모공 치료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잔잔바리 시술로는 각질 제거, 이마 보톡스, 리쥬란, 그 다음에 얼굴 처졌으면 리프팅 시술들, 그 다음에 꺼진 곳 있으면 필러 또는 지방이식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